여러분, 유체이탈이라는 말 한 번씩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요. 유체이탈이라고 하면 육체와 영혼이 분리되는 감각의 경험, 꿈이나 죽음과는 다른 초자연적인 현상으로 이 유체이탈을 통해서 자신의 몸이 공중에 뜬 채로 직접 봤다거나 혹은 영혼의 순간적인 공간 이동으로 자신의 몸에서 수백 수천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일어난 일을 볼 수 있었다는 사례들까지 세계 곳곳에서 이런 여러 가지 경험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어요. 그런데 이런 유체 이탈에 대한 사례들은요, 먼 나라의 이야기뿐만이 아니라 우리나라에서도 종종 일어나고 있습니다. 천구백구십삼 년 사월경 울산에 살고 있었던 천씨라는 한 남성분은요, 밤 열두 시쯤에 평소 버릇대로 라디오를 켜놓고 잠자리에 들었어요. 그런데 어느 순간 자신의 몸에 물이 흐르는 듯한 그런 어떤 기운이 들어오는 느낌에 잠에서 깨게 됐었다고 합니다. 그렇게 눈을 딱 떴을 때 놀랍게도 이때 천씨가 보게 된 건 잠자고 있는 자신의 몸이었어요. 옆에 보시면 아래 사진이 실제 당사자 천씨입니다. 모자이크는 제가 따로 한 거예요. 뭐 여튼 이분의 실제 인터뷰 내용에 따르면 그때 당시에 뭔가가 몸에서 빠져나오면서 뭔가 떠오르는 그런 느낌이 들었었고 주위를 둘러보니까 밑에 제가 또 누워 있었습니다. 순간적으로 그 느낌이 정말 오싹했는데 좀 제가 거울로 제 얼굴을 보던 그런 느낌이 아니고 기괴하기도 하고 약간 뭔가 고기 덩어리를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이었어요. 처음에는 되게 오싹했는데 계속 이제 제가 제 얼굴을 보다 보니까 재미있는 느낌이 조금 들더라고요. 그래서 다음에 또, 또 그 다음에 또 유체이탈을 한 번, 두 번 경험하게 됐는데 그럴수록 뭔가 집 안이 아닌 밖으로도 돌아다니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런데 정말 신기하게도 제가 집 밖으로 나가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자마자 갑자기 제 몸이 어디론가 날아오르는 듯한 기분을 느꼈습니다. 그리고 단 몇 초 사이에 정신을 차려보니까 제가 매일 지나다니던 집 근처 거리더라고요. 그리고 그곳에서 천씨는 충격적인 장면을 하나 목격을 하게 됩니다.
술에 취한 한 남성이랑 그리고 한 차량의 충돌 사고를 보게 됐던 거예요. 다행히 술에 취해 있었던 행인은요, 무사했지만 그 행인을 피하려고 했었던 차가 급 브레이크를 밟다가 차가 아예 뒤집혀진 거예요. 그러니까 전복이 되고 만 겁니다. 그리고 잠시 후에 이 천 씨는요, 자신이 어디론가 또다시 빨려 들어가는 듯한 그런 느낌과 함께 잠에서 깨어났다고 해요. 너무나 생생하게 느껴졌던 사고 현장. 천 씨가 잠자리에 들고 십오 분 만에 이 모든 게 일어난 거였습니다. 당연히 천 씨는요, 그날 밤에 자신이 봤었던 그 사고가 그냥 꿈이겠거니, 그냥 내가 이상한 꿈을 꿨나 보다 라고만 생각을 했어요. 그렇게 다음날 이 천 씨는요, 아침에 이제 출근 준비를 하면서 티비 뉴스를 하나 보게 됐는데, 자신의 집 근처인 달동 사거리에서 차량 전복 사고가 났다는 기사를 보게 된 거예요. 사고 경위와 그리고 사고 시간까지 천 씨가 전날 봤었던 그 사고와 완벽하게 일치했습니다. 그 기사를 보자마자요, 이 천 씨는 순간적으로 오싹하면서 정말 무서웠대요. 아니, 내내 꿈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진짜 꿈에서 본 그 사고 그대로 사고 현장이 되어 있으니까. 육체와 영혼의 분리, 유체 이탈을 통해서 자신의 몸을 내려다보거나 주위에서 일어난 일들을 몸이 아닌 영혼의 눈으로 볼 수 있다는 게 과연 가능한 걸까요? 방금 말씀드린 사례가 딱 영혼의 눈으로 실제 일어난 사고를 목격한 거잖아요. 가능한 걸까? 이 유체 이탈은요, 주로 큰 사고를 당해서 혼수 상태에 빠져 있다거나 혹은 깊은 수면 상태에 들어갔을 때 주로 일어나게 된다고 합니다. 전문가분들은요, 사람 열 명 가운데 한두 명은 유체 이탈을 자연스럽게 경험하는 것으로 조사가 됐다라고 얘기를 했어요. 열 명 중에 두 명 정도. 그렇다면 유체 이탈을 통해서 어느 정도까지 공간 이동이 가능한 걸까? 천구백구십팔 년 서울에 살고 있었던 여성 유씨는요, 어느 날 잠을 자다가 유체 이탈을 경험하게 됐다고 해요. 이 유씨는요, 유체 이탈이 된 후에 순간적으로 이동을 하게 됐다고 하고요. 잠시 후에 자신이 부산에 있는 친구 전 씨의 집에 와 있다는 걸 알게 됐다고 합니다. 이때 당시에 친구 전 씨는요, 혼자서 자취를 하고 있었는데 이때 친구가 막 식은땀을 뻘뻘 흘리면서 굉장히 고통스러워하고 있었다고 해요. 이 모습에 유 씨는요, 야, 괜찮아? 어떻게 왜 이러는 거야? 하면서 놀래가지고 전 씨를 이렇게 잡으려고 했는데 손에 안 잡히더래요. 막 통과하는 거지.
전 씨는 유 씨의 존재를 전혀 의식하지 못한 것처럼 보였다고 해요. 그 상태로 전 씨는 혼자 끙끙 앓다가 일일구에 신고도 하지 못한 채 그대로 방 안에서 쓰러지게 됐는데, 이때 유 씨가 친구 전 씨를 위해서 해줄 수 있는 건 전혀 아무것도 없었다고 합니다. 안타깝게도 친구를 지켜만 보다가 어느 순간 또다시 어디론가 빨려 들어가는 듯한 느낌이 들었고, 다시 정신을 차렸을 때 그때는 서울 자신의 침실이었다고 해요. 그냥 지나치기에는 너무나 생생했던 상황. 유 씨는요, 잠에서 깨어나자마자 바로 부산 친구 전 씨한테 전화를 했어요. 그런데 이 친구가 또 전화를 안 받아. 더 불안하게. 뭔가 불길한 느낌에 이 유 씨는요, 바로 일일구로 전화를 걸었습니다. 아, 일일구죠. 지금 부산에 있는 친구가 아파서 그런데요. 얼른 한번 가봐 주세요. 아, 지금 저는 서울이긴 한데 부산에 있는 친구가 진짜 아픈 것 같아요. 제발 빨리 좀 가주세요. 너무나도 다급했던 상황. 서울에 있던 유 씨는요, 직접 부산으로 내려가서 자신이 본 것을 확인할 시간이 없었습니다. 분명히 쓰러져 있었으니까. 뭔가 진짜 그게 실제로 쓰러져 있으면 일 분 일 초가 급한 상황이잖아요. 당장 친구를 살려야 한다는 생각에 상황을 확인해 보지도 못한 상황에서 신고를 할 수밖에 없었어요. 그런데 놀랍게도 유 씨가 본 것은 사실이었습니다. 구조대가 전 씨의 집을 방문을 했을 때 급성 담소증을 앓고 있었던 전 씨는요, 내장이 파열될 정도로 심각한 상태였다고 하고요. 만약에 이때 유 씨의 신고가 없었다면은 목숨을 잃었을 수도 있는 긴박한 상황이었대요. 여기서 더욱더 놀라운 건 죽음 직전에 이 전 씨가 진짜 이렇게 완전히 쓰러지기 전에 도와줄 사람이 없었던 이 전 씨는요, 서울에 있었던 절친한 친구 유 씨를 간절하게 생각을 했대요. 아, 제발 네가 좀 도와주면 좋겠다. 아, 너무 아파. 어떡해 이러면서 서울에 있는 친구를 정말 간절하게 생각을 했었다. 서울에서 부산, 단 몇 초 만에 이동하기는 도저히 불가능한 거리입니다. 멀리 있는 친구를 돕기 위해서 육체로선 갈 수 없는 거리를 유체 이탈을 통해 영혼 분리로 이동했던 건 아니었을까. 지금 보여드리는 이 옆에가 실제 유씨 인터뷰 사진이에요. 지금 보시면 처음에 유체 이탈을 했을 때는 정말 많이 무서웠는데 이렇게 제 친구를 도왔을 때는 너무 기쁘고 놀랬습니다. 사실 유체 이탈을 하면 현실적인 거리와는 틀려요. 마음만 먹으면 미국, 유럽까지도 갈 수가 있습니다.
유체 이탈을 하게 되면 공간뿐만이 아니라요, 시간까지도 거슬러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과거나 미래까지 경험을 할 수가 있다고 해요. 또한 죽은 사람과도 만날 수 있다라는 주장도 있습니다. 그렇다면 여러분, 육체와 분리된 영혼이 현실 세계에까지 영향을 미칠 수가 있을까요? 십칠 세기 프랑스에서 유체 이탈 때문에 벌어진 기상천외한 재판 기록이 하나 있다고 합니다. 기록으로 남아있대요. 한 여성이요, 피고로 프랑스 재판장에 섰습니다. 그 여성은 에규멜 후작이라는 남성의 부인이었어요. 여기서 에규멜 후작은요, 오 년간의 해외 생활 중에 병으로 먼저 죽게 되는데, 여기서 문제는 이 아내가 임신 중인 거예요. 아니, 이 에규멜 후작은요, 죽기 직전까지 오 년 동안 집에 한 번도 들어온 적이 없는 사람이에요. 아내랑 그 오 년 동안 만나고 한 적이 없어. 집에를 못 들어왔으니까. 집에 못 온 상태로 죽었단 말이에요. 그런데 아내가 임신을 했다? 이건 뭐 말 다 한 거잖아요. 뭐 아내가 불륜 저질러가지고 다른 남자아이 가졌나 보네. 하지만 이 아내는요, 계속해서 억울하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저 불륜 안 했어요. 에규멜 후작, 남편의 아이가 맞다고요. 남편의 아이예요. 아니, 오 년 동안 해외에서 지내면서 집에 한 번도 안 들어온 상태로 죽은 사람인데 그 사람이 어떻게 임신을 시킵니까? 말이 안 되잖아요. 남편 형제들에 의해서 법정에 서게 된 아내는요, 계속해서 전 불륜 안 저질렀어요. 분명 남편은 나를 찾아왔었습니다. 죽기 전에 팔 개월 동안 매일 밤 유체이탈로 저를 찾아왔었다고요. 라고 주장을 했습니다. 아내가 팔 개월 전에 잠을 자다가 우연히 눈을 떴는데 해외에 있어야 될 남편이 자기 방 의자에 앉아가지고 쳐다보고 있더래요. 당연히 너무 놀란 아내는요, 여보, 어떻게 지금 여기 와 있는 거예요? 라고 물었더니 갑자기 남편이 자기한테 다가와가지고 스킨십을 했다는 거예요. 그렇게 아이도 잉태가 됐다라는 겁니다. 실제 유체 이탈을 한 이 후작의 영혼은요, 아내뿐만이 아니라 집의 시녀들도 여러 번 목격을 한 상태였어요. 이런 상황을 아내만 본 게 아닌 거예요. 그리고 어느 순간 이 아내는 자신의 몸에 변화가 생겼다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. 유체 이탈을 통한 임신. 이 에규멜 후작은요, 자신의 죽음이 멀지 않았다는 걸 알고 오랫동안 원했던 자식을 얻기 위해서 유체 이탈을 통해 팔 개월 동안 매일 밤 부인을 찾아왔었던 거예요.
이 에규멜 후작 이 아내의 불륜, 그러니까 진짜 불륜을 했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. 근데 이 아내의 불륜을 의심할 수 없었던 이유가 이제 이때 당시에 경찰들이 막 조사를 해보니까 남편이 집을 비웠던 오 년 동안 외부의 남자가 이 아내의 집을 들어간 적이 한 번도 없었대요. 거기다가 그녀의 시중을 들어주는 하녀들 모두 여자였다고 하고요. 조사 결과 그 하녀들도 모두 처녀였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불륜이라고 보기에는 그 불륜의 정황이 전혀 없었던 거예요. 거기다가 앞서 말씀드렸지만 이 하녀, 시녀들도 이 에규멜 후작의 그 영혼 같은 걸 목격을 한 사람들이 꽤 있고, 결국에 파리 재판소에서는요, 이 부인한테 무죄를 선고했고요. 출산된 아들은 에규멜 후작의 정당한 상속자로 인정을 받게 됐다고 해요. 도저히 믿어지지 않는 이 이야기는요, 천육백사십구 년과 천육백오십이 년에 발간된 프랑스의 한 실화책에 프랑스 재판상 가장 믿기 힘든 재판 기록으로 상세히 기록이 되어 있다고 해요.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모든 이야기 전부 실화입니다. 그렇다면 영혼과 육체의 분리, 유체이탈 모두 가능한 걸까요? 아니면 이 또한 그냥 정신병인 걸까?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세요? 그래서 오늘은 영원한 미스테리, 유체이탈에 대한 이야기를 가지고 왔습니다.